독립기념관장님, 윤주경 관장님, 안중근 유해 발굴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여쭤보려고 합니다. 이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에 안중근 의사가 류순 감옥에서 순국하셨죠. 그죠?
네.
그렇게 알고 계시죠?
네.
그날 그 안 의사를 입관했고요. 예배당에 잠시 안치했다가 오후 한 시에 시신을 공동묘지에 안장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아직 못 봤는데요.
어, 안 의사께서 조국이 해방되면 조국의 강산에 묻어달라. 이런 유언은 들은 적 있죠.
네.
어, 우선은 광복이 되기 전에는 하얼빈 공원에 묻었다가 그 조국의 고향에 묻어달라. 이런 유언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네.
그 최완근 총장님,
예, 차장입니다.
사장님, 이천팔 년 한국과 중국이 공동 발굴했죠.
예, 발굴했습니다.
그죠? 그 이십구 일 동안 했는데 발, 발견 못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때 감옥 뒤편 건물, 거기를 뒤졌단 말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감옥 뒤쪽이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감옥 묘지터를 로 추정되는 지역이 있죠. 동쪽으로 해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인데 저도 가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예, 있습니다.
그렇죠? 그 감옥 묘지터의 유해 발굴 탐지 작업이 없었죠.
예, 직접적으로 발굴 작업을 하질 못했습니다.
에, 안중근 의사 숙모의 부회장, 부이사장이 묘역으로 추정되는 그 지적을, 그 지점에 안중근 지묘라는 나무 팻말이 있었다는 증언이 있죠. 그 있습니다.
예, 증언이 있습니다.
유동하의 외조카인 김파도 여기를 지적하고 있고 신현만, 이국성 이런 분들이 이 여순 감옥의 공동묘지라고 추정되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거기가 안의사의 묘지다 이렇게 지금 추정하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거기에 지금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있고요. 지금 뭐 해방 이십, 칠십 주년 아닙니까? 안의사 서거 백오 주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의사의 유해를 아직 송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이 유해를 어디다 묻었는가에 대해서 강력히 촉구해야 된다 이겁니다. 에? 국립기념관장님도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셔야 되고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촉구해야 되고 이것이 조차 지역이 러시아이기 때문에 러시아에도 자료를 요청해야 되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공동묘지로 추정되는 그런 지역에 대한 탐사가 아직까지도 없었다는 건 이해가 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남북한이 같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북한이 백오 주년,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남북한이 함께 안중근 의사 유해를 발굴하는 노력을 공동으로 하는 것을 보훈처가 또 독립기념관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추진할 용의가 있습니까? 최왕근 차장.
네.
예, 답변 올리겠습니다. 지난번 국회 때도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사항인데요. 첫째, 일본에 강력히 촉구하는 문제는 외교부하고 현재 협의 중에 있고 실무국장급 선에서는 협의가 됐는데 아직 해결이 안 된 상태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러시아는 저희가 금년에 추가적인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옥 묘지라고 하는 곳에 발굴하는 문제는 현재 지피알 검사라고 전문적인 검사가 있는데 그 검사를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일차적으로는 지금 협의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피알 검사해야 되고요. 이거는 이제 중국의 협조가 필요하고 남북한이 같이 해야 됩니다. 중국이 지금 이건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남북한 문제에 미묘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유해를 해주로 보내야 되느냐 아니면 남한으로 보내야 되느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중국이 이 문제에 대해서 미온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북한이 공조해야 되고요. 러시아가 협조해야 되고 일본은 이건 책임을 규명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독립기념관도 적극적으로 또 선조들이 그 저 윤봉길 의사나 다 그 관련이 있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이 적극적인 문제를 가지고 유해 발굴에 나서야 되고 더군다나 추정되는 지역이 있는데 이 지역을 발굴하지 않고 엉뚱한 지역을 하고 있고 그게 지금 고층 건물이 밀려 들어와서 이제 조금 있으면 그 유해가 소실될 수도 있는 조건에 있기 때문에 올해 안에 이것이 바로 착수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차장님 해주시겠습니까?
네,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희, 예, 저희도 보훈처와 함께 적극 노력하겠습니다.